국민의 안전과 행복을 위한 매뉴얼. 생활 속 위기 상황에 대처하는 노하우 대공개. 안전한 대한민국이 되는 그날까지 우리 가족 안전백서가 함께합니다. 이천십오 년 팔월 이십일 부산광역시. 새벽에 귀가하던 김모 씨는 골목길을 걷다가 원인 모를 불안감에 발걸음이 점점 빨라졌습니다. 그녀가 공포감에 휩싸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요즘 골목길 사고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인적이 뜸한 한밤중에 골목길을 지나는 여성이나 취객이 주로 범죄 대상이 되고 있는데요. 안전 취약 지역인 골목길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밤늦게 귀가하는 여성들의 가방을 노리는 오토바이 날치기범이 요즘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서 심심치 않게 들리는 여성 관련 범죄 소식. 주로 사건 발생 장소는 골목길일 때가 많습니다. 주택이 밀집되어 있는 좁은 골목길은 여성을 타깃으로 한 범죄의 위험이 높은데요.
아, 무서운 것 같아요.
깜깜한 데는 좀 손집하죠.
저녁에는 되도록이면 넓은 길로.
일찍 일찍 돌아다니라고, 밤늦게 너무 위험하다고.
좁은 골목길은 밤이 되면 또 다른 모습으로 변합니다. 매일 지나다니는 골목길에서 여성이 당하는 사고 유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단연 많은 것이 성폭행, 성추행 사고입니다. 그리고 여성의 가방을 노리는 소매치기 사고. 마지막으로 최근에 급증하고 있는 일명 묻지마 폭행으로 나뉩니다. 이렇게 골목길 안전이 위협받기 시작하면서 대비책으로 골목 곳곳에 씨씨티비가 설치돼 범죄로부터 시민들을 지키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좁은 골목길 구석구석을 이십사 시간 감시하는 씨씨티비 통합관제센터입니다. 골목길 안전에 대한 목소리가 높아지면서 지자체마다 씨씨티비를 설치해 관리하고 있죠. 덕분에 많은 골목길들이 점점 더 안전지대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서울시 마포구 염리동. 오래된 주택이 밀집되어 있는 이 마을은 밝은 색채의 벽과 아기자기한 그림, 꽃들로 꾸며져 있습니다. 하지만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지금의 모습이 아니었다고 하는데요.
우중충해 보여.
어두웠어.
우중충해 보였지.
맞아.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밤에는 안 다녔지.
그렇지.
무범지대라 해가지고 어, 밤에 나오면은 좀 두려운 생각이 들어가서 애들도 잘 안 내보내고.
거미줄처럼 얽힌 소금길 골목은 유난히 좁고 어두웠는데요. 안전 사각지대에 있던 이 마을은 여성 안전마을로 선정된 이후 백팔십 도로 변했습니다. 골목길을 걷다 보면 노란색 대문을 만나게 되는데요.
전부 다 대문 노란게 칠해 있고 불도 이제 저기 환하게 켜놔서 씨씨티비가 달려 있고 멀리서 봐도 아 여기가 지킴이 집이다 알게끔 집을 선정해놔가지고 바로 와서 이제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집이라고 할 수 있죠.
어려움이 있을 때 언제든 도움을 요청하고 즉각적인 보호를 받을 수 있는 지킴이 집과 주민들이 주기적으로 골목을 순찰하는 아동 여성 안전연대 등이 있어 주민의 안전은 이상무. 그리고 지자체에서는 주민들의 안전을 위해 방범용 씨씨티비와 비상벨을 설치하는 등 점진적인 변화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좀도둑들이나 또 그 바바리맨 그런 종류의 그 범죄율이 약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줄었다고 해요. 그리고 강력 범죄는 뭐 거의 한 건도 없다고 하고요. 그 이유는 사람들이 많이 다니게 되고 등이 밝아지고 또 색이 칠해져 있기 때문에 범죄가 위축되고 동네가 관리되고 있다는 그 시그널을 범죄자들에게 주게 되니까 안전함을 느낀다, 이런 이야기도 어, 직접 들었습니다.
이런 변화 중 하나가 바로 서울시에서 시작하고 있는 여성 안심귀가 스카우트 제도인데요. 늦은 밤에 귀가하는 여성 청소년들을 집 앞까지 동행해주는 서비스로 지난해부터 시행되고 있습니다.
평상시 다니는 길인데도 외지다 보니까 걱정도 되고 또 마음이 좀 불안하고 그래가지고서는 신청하게 됐어요.
버스 정류장이나 지하철역 도착 이십 분 전에 일이공 다산 콜센터나 구청 상황실로 전화로 신청하면 스카우트 대원들이 마중을 나와 안내하는데요. 평일 밤 열 시부터 새벽 한 시까지 여성이나 청소년이라면 누구나 이용 가능합니다. 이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사고는 여전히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개인 스스로의 노력이 필요한 때, 우리 가족 안전백서에서 골목길 사고 예방법 알려드립니다. 먼저 귀가할 때 자신의 정확한 위치를 알려야 합니다.
어, 여기가 육십사 번 길 지나고 있어.
행선지와 현재 장소를 가족에게 전화나 문자로 전달하고요. 이어폰을 끼고 걸어가면 주변 소리를 듣기 어려워 범죄, 사고를 당할 수 있습니다. 특히 밤에는 삼가야 합니다. 밤길을 걸을 땐 되도록 넓은 길로 다니고 위기 상황엔 골목길 구석구석에 있는 여성 안심 지킴이 집으로 지정된 이십사 시 편의점으로 대피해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요즘엔 골목길 전봇대나 잘 보이는 벽, 그리고 공원 같은 곳에 비상벨을 설치해 놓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평소에 지나다니면서 이 비상벨의 위치를 확인해 둔다면 비상 상황 시에도 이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개인의 안전은 물론 지역사회의 안전을 위해 모두가 관심 갖고 노력해야 할 때입니다.